탱자 stop. Stop. 이리 와. 탱자 stop. 앉아, 앉아, 앉아. 짜잔. 이건 우드 스틱이고, 이거 하나는 순대 거, 하나는 탱자 거. 그래서 순대 거는 여기 빼둘게. 그럼 탱자 거 한번 열어보자. 이게 뭘까, 탱자? <clears throat> 탱자 장난감이야. 여기 포장이 너무 뜯기 힘들게 돼 있어. 아, 아니네. 이렇게 하면 되네. 이거는 실제 재료가 나무래요. 그래서 먹어도 되고, 이 나무 자체에 독특한 향이 나서 강아지들이 깨물면 깨물수록 그 향이 나는가 봐요. 특히나 깨무는 거 좋아하는 탱자 같은 친구들한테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서 구입했어요. 두 개 구입했고, 하나는 탱자 친구 순대 해주려고 샀어요. 그리고 이건 좋은 게 일반, 일반 장난감들은 한번 깨물어 물어 뜯으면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는 먹는 것도 문제지만 금방 뜯어져서 없어져 버려요. 그래서 만 원짜리 장난감 사면 이틀 쓰면 버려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그렇게 쉽게 뜯어지지도 않고 또 강아지가 좋아하는 향도 들어있고 그냥 뜯어 먹어도 괜찮은 상품이라, 이거랑 이거 두 가지 제가 이제 순대가 쓰던 걸 가져와서 한번 써보고, 아, 둘 중에 이게 좋겠다 해서 이거를 구입했고요. 브랜드는 petstages 우드스틱이고 사이즈는 라지예요. 라지면 제 손이 좀 큰 편인데 제 손바닥 크기 정도 나오죠. 아마 이게 한 이십 센티미터 넘어갈 거예요. 저는 제일 큰 거로 샀는데 small, medium, large 이렇게 크기별로 나왔던 것 같아요. 제가 보면 아, X small, 그러니까 완전 작은 거부터 해서 그 다음에 small, medium, large가 나오고요. 제가 구입한 거는 라지.
탱자, 탱자, 이놈의 새끼, 야!